안녕하세요. 안쌤입니다. 오늘, 오늘은 음, 짧게 쓰기 네 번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한국어를 열심히 공부했어요. 하느라고, 그죠? 너무 바빴어. 그래서 엄마가 부르는 것도 못 들었어요. 이런 이야기네요. 음, 한국어를 열심히 공부하느라고 너무 바빠서, 네, 바쁜 나머지, 바쁜 결과, 너무 바쁜 바람에 엄마가 부르는 것도 못 들었다. 네, 다 아따 다체로 그렇게 반말체로 쓸게요. 한국어를 열심히 공부하, 공부하느라, 네, 고는 없어도 되겠어요. 네, 열심히 공부하느라 너무 바쁜 나머지, 너무 바쁜 바람에, 이런 표현 아마 별로 못 들어봤을 것 같아요. 너무 바쁜 바람에, 네, 여기는 고를 없애볼까요? 여기는 고를 살리고, 네. 가장 쉬운 건 그냥 바빠서, 네, 이렇게도 쓸 수 있죠. 네, 이 번, 저녁에 집에 가다 밥을 먹다 텔레비전을 보다. 이거는 다르게 해석할 수 있는 게 좀 있는데, 하나의 해석은 나는, 그러니까 내가 저녁에 집을 가면, 저녁에 집에 가면 밥을 먹거나 텔레비전을 본다. 네, 이렇게도 해석할 수 있고요. 음, 내가 저녁에 집에 가면 밥을 먹고 밥을 먹으면서 이렇게도, 저녁에 집에 가면 음, 밥을 먹으면서 텔레비전을 본다. 이거는 같이 행동하는 거 이거죠. 저녁에 집에 가면 밥을 먹으면서 텔레비전을 본다. 저녁에 집에 가자마자 밥을 먹고 나서 텔레비전을 본다. 뭐 굉장히 다양하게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. 저녁에 집에 가자마자 밥을 먹고 밥을 먹고 텔레비전을 본다. 밥을 먹으면서 텔레비전을 본다. 밥을 먹거나 텔레비전을 본다. 굉장히 다양하게 나올 수 있겠어요.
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서. 네, 삼 번. 열심히 일을 해요. 그런데 월급을 많이 받을 수 없을 것이, 이런 게, 네, 받을 수 있다라고 쓰면 월급을 많이 받을 수 있을지 걱정이다 이렇게 쓰는데요. 없다라고 써서 조금 다르게. 열심히 일했는데도 불구하고 일했는데 월급을 많이 받을 수 없을 것 같아 걱정이다. 이렇게 쓰면 될 것 같아요. 열심히 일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런데, 예, 이거는 바꿔서 쓸 수 있고요. 월급을 많이 못 바, 받을 수 없을 것 같아 걱정이다. 네, 이런 표현이 좋겠어요. 사 번. 내가 도와주다 걱정하지 마라. 열심히 해. 내가 도와줄 테니까 내가 도와줄 거야. 그러니까 걱정하지 말고 열심히 해. 뭐 이런 표현이죠. 내가 도와줄 테니까 걱정하지 말고 열심히 해. 네, 이런 표현. 열심히 하세요. 네. 내가 도와줄 테, 아, 이 반말이네요. 네, 내가 도와줄 테니까 걱정하지 말고 열심히 해. 열심히 하렴. 뭐 열심히 해라. 이렇게 하겠죠. 뭐 내가 도와줄 수 있으니까 걱정하지 말고 열심히 해. 뭐 이렇게도 쓰겠고요. 의리할 테니까. 네. 문법은. 오 번. 내가 이 책을 계속 읽고 있어요. 그런데 이해할 수 없어서 네, 읽기를 포기했어요. 이 책을 계속 읽어도, 봐도어도 이 책을 계속 읽는데 이해할 수 없어서 읽기를 포기했다. 이해할 수 없는 바람에 이건 좀 이상해요. 네, 이해하다가 형용사라서 그런 것 같아요. 네. 아닌가? 네, 하여튼 이해하는 바람에는, 이해할 수 없는 바람에는 조금 어색해요. 그래서 그냥 이거는 아서어서를 쓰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육 번은 계단을 뛰어내가 내려가고 있어요. 그래서 넘어져서 넘어졌어요. 그래서 다칠 뻔했어요. 계단을 뛰어 내려 가다가 넘어졌죠. 넘어져서 다칠 뻔했다.
내려가다가 넘어져서, 여기 나서서 넘어지는 바람에, 넘어진 탓에, 네, 다 쓸 수 있겠어요. 아서서 쓰지 말까요? 네, 넘어진 바람에, 네, 이거는 넘어진 바람에, 넘어지는 바람에, 계단을 뛰어 내려가다가 넘어진 바람에, 넘어지는 바람에 다칠 뻔했다. 칠 번. 동생이 떠났어요. 한참이 지났는데 연락이 없어요. 걱정이 되겠군요. 동생이 떠난 지 한참이 지났는데 연락이 없다. 네, 이렇게. 을 니은지 뭐뭐가 됐다. 네, 그 표현. 어, 내가 올 때까지 기다릴 거야. 그러니까 모임에 꼭 늦더라도 꼭 오세요. 뭐 이런 말이겠네요. 내가 올 때까지 기다릴 테니까, 을 이을 테니까 모임에 늦더라도 꼭 오렴. 네, 꼭 와라. 꼭 오세요. 아니, 아니, 반말이죠. 꼭 오렴, 와라. 네, 이런 말. 늦어서 서둘렀어요. 그러다가 가스레인지를 켜놓고 나와버렸어요. 큰일 날 뻔했군요. 늦어서 서두르다가 가스레인지를 켜놓은 채, 켜놓고 나와버렸다. 어이구, 큰일 났네요. 네. 불이 날 수도 있는 상황. 그래서 늦어서 서두르다가 가스레인지를 켜놓고, 네, 으, 니은 채, 네, 켜놓고 나와버렸다. 네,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여기까지 짧게 쓰기 네 번째 문항을 함께 해봤습니다. 이상입니다.